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요. 보내주신 자료들 속에 담겨있는 십자가의 길이라는 개념입니다. 이 하나의 주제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시간과 공간을 좀 넘나들면서요. 구약의 창세기와 에스더, 그리고 신약의 마태복음과 사도행전, 이렇게 네 가지 텍스트를 따라가 볼 텐데요.
네. 보통 십자가의 길 하면 뭐 고난, 고통, 희생 이런 단어들이 바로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가장 먼저 생각나는 이미지들이죠.
그런데 보내주신 자료들은 그게 전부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어떤 약속에서 시작되고 또 죽음을 넘어선 믿음으로 증명되고요. 모든 희망이 사라진 그런 절망의 순간에 그 진짜 의미가 드러나는 길이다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네. 이 네 편의 이야기를 십자가의 길이라는 하나의 열쇠로 풀어보려는 시도 자체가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 시작점이 창세기라는 게 좀 독특하잖아요. 보통 십자가 하면 당연히 신약, 예수의 고난을 바로 떠올리기 마련인데 그 뿌리를 한 인간 야곱의 개인적인 서원에서부터 찾아 들어간다는 관점이니까요.
네.
이것만 봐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고 깊은 의미가 숨어 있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부터 시작해보죠. 첫 번째 이야기는 창세기 28장에 나오는 야곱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야곱은 지금 상황이 말이 아니죠.
네, 도망치는 신세죠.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챈 뒤에 그 분노를 피해서 정처 없이 도망치는 신세잖아요. 완전히 혼자 광야에 내던져진 채 돌을 베개 삼아 잠이 들었을 때 그 막막함,
그 두려움은 상상하기조차 힘들죠.
바로 그 절망적인 순간에 야곱은 꿈에서 하늘까지 닿아 있는 사다리를 보고 그 위에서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시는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잠에서 깨자마자 그가 한 행동이 바로 서원, 즉 약속이었죠.
그렇죠.
창세기 28장 20절을 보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켜주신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 대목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읽다 보면 조금 묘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만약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면 그러면 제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라는 건 어떻게 보면 좀 조건부 거래처럼 들릴 수도 있거든요.
아, 네네. 그렇게 보일 수 있죠.
이걸 순수한 헌신의 시작으로만 봐도 괜찮은 걸까요? 자료에서는 이 지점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표면적으로만 보면 분명히 조건부처럼 보일 수 있죠. 하지만 자료의 해석은 그 조건 자체보다 야곱의 내면에서 일어난 근본적인 전환에 주목합니다.
전환이요?
네, 생각해보세요. 야곱은 지금까지 자기 꾀와 능력으로 살아남으려 발버둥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광야 한복판에서 자신의 한계를 처절하게 깨달은 거죠. 이 서원은 내 힘으로는 한 발짝도 갈 수 없으니 이제부터 내 인생의 주도권을 당신께 넘기겠습니다. 당신이 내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라는 뭐랄까, 주권의 이항선언에 가깝습니다.
아, 그러니까 만약이라는 단어에 집중할 게 아니라 내 삶의 운전대를 넘겨드리는 그 행위 자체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내 힘으로 가던 길을 멈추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르겠다고 약속하는 순간 이것이 십자가의 길의 첫걸음이라는 해석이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이 길은 외부에서 강요된 고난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거든요. 신의 약속에 대한 응답으로서 나의 삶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지극히 개인적이고 내적인 선택에서 출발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야곱의 이야기는 이 길의 씨앗이 바로 헌신의 약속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헌신의 약속에서 시작된다. 흥미롭네요. 그렇다면 이 개인적인 약속이 가장 극적이고 또 가장 완전한 형태로 나타난 사례가 바로 예수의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마태복음 27장으로 넘어가 보죠. 십자가라는 단어의 실체가 등장하는 부분입니다.
네, 야곱의 서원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개념의 어떤 청사진이었다면 예수의 십자가는 그 길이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는 완성된 건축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료는 마태복음 27장의 장면을 아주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총독 빌라도의 법정에서부터 골고다 언덕까지 예수는 온갖 조롱과 멸시, 채찍질을 당합니다.
그런데도 침묵하죠.
네, 본문은 그가 침묵으로 일관했다고 전하죠. 그리고 마침내 27장 26절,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라는 구절에 이릅니다. 자료는 이 장면을 죄 없는 존재가 죄인들을 위해 모든 고통을 감당하는 신적인 사랑의 정점이라고 설명하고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넘겨주었다는 표현인 것 같아요.
아,
마치 예수가 무력하게 끌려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길을 가기로 스스로 선택하고 자신을 내어주은 것이죠. 야곱이 자신의 삶의 주도권을 드리겠다고 약속했다면 예수는 자신의 생명 그 자체를 내어줌으로써 그 약속을 완성한 셈입니다.
오히려 모든 것이 끝나는 막다른 골목, 뭐 종착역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길이 자기 자신만을 위한 길이 아니라는 관점에서 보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자료가 강조하듯이 예수의 희생은 타인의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위한 것이었죠.
아,
즉, 이 길의 목적지는 나의 소멸이 아니라 타인의 시작인 셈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열기 위한 과정이라고 봐야 합니다. 십자가의 길이 왜 궁극적으로 사랑과 희생의 길인지를 보여주는 가장 핵심적인 모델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개인의 서약에서 시작해서 타인을 위한 완전한 희생의 모델까지 살펴봤네요.
그런데 사실 야곱은 하나님의 현현을 직접 받고 예수는 신의 아들이었잖아요.
네.
우리 같은 평범한 인간의 삶과는 거리가 좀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이 십자가의 길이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라면 좀 더 인간적인 차원의 사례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야기가 중요합니다. 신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닌 지극히 인간적인 고뇌 끝에 결단을 내리는 인물.
아, 에스더군요.
바로 구약의 에스더 이야기입니다.
네, 에스더의 상황은 정말 한편의 스릴러 영화 같죠. 페르시아 제국의 총리 하만이 유대인 전체를 말살하려는 끔찍한 계획을 세웁니다. 왕후의 자리에 있던 유대인 에스더는 이 사실을 알고 민족을 구해야 한다는 사명과 자기 목숨을 지켜야 한다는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죠.
그렇죠. 당시 법으로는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나아가면 누구든 사형이었으니까요.
정말 목숨을 걸어야 하는 상황이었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에스더에게는 선택지가 있었어요. 침묵하고 자신의 안전과 부귀영화를 지킬 수도 있었죠. 아무도 그녀를 비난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랬겠죠.
하지만 그녀는 망설임 끝에 결단을 내립니다. 우리에게도 아주 유명한 에스더 4장 16절의 선언이 나오죠.
죽으면 죽으리이다.
네.
이 한마디에 정말 많은 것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안락함, 지위, 그리고 목숨까지 모든 것을 다 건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자료는 바로 이 죽으면 죽으리이다라는 결단이야말로 십자가의 길을 걷는 인간의 의지적인 선택을 가장 잘 보여준다고 해석합니다.
아,
이건 피할 수 없는 운명에 순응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안전한 길을 버리고 위험이 뻔히 보이는 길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용기 있는 결단이죠. 야곱이 주도권을 내려놓고 예수가 생명을 내려놓았다면 에스더는 안전과 생존 본능을 내려놓은 겁니다.
예수의 경우가 신적인 사명이었다면 에스더는 한 인간으로서 공동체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거는 실존적인 결단을 내린 거군요. 이로써 십자가의 길이 단순히 신적인 영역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인간의 삶 속에서도 나타낼 수 있는 의지적 선택의 문제라는 점이 분명해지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좋습니다. 헌신을 약속했고 희생의 모델을 받고 죽음을 각오하는 결단까지 내렸다고 칩시다. 그런데 만약 그 길을 걷는 중에 정말 모든 것이 끝장나 버린 것 같은 상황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의 의지나 결단마저도 무력해지는 순간 말인가요?
바로 그렇죠.
바로 그 지점으로 저희를 이끄는 것이 마지막 이야기, 사도행전 27장의 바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압송되던 바울이 탄 배가 유라굴로라는 거대한 광풍을 만나는 장면이죠.
네, 며칠 동안 해와 별조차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배는 부서지기 직전이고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네, 상상만 해도 끔찍한 상황이죠. 숙련된 선원들의 경험도, 배의 튼튼함도, 그 어떤 인간적인 노력도 소용없는 완전한 절망의 상태.
사도행전 27장 20절은 이 상황을 단 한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이 문장이 정말 강렬하게 다가오더군요. 희망이 거의 없다가 아니라 아예 없어졌다고 단정하고 있으니까요.
맞아요.
자료는 이 순간을 십자가의 길에서 마주할 수 있는 가장 깊은 어둠과 절망의 상징으로 보고 있죠.
세상의 지혜는 보통 이럴 때 포기하라고 말합니다. 그게 합리적이라고 하죠. 희망이 없는다 뭘 더 하겠냐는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자료가 제시하는 관점은 정반대입니다. 십자가의 길의 본질은 바로 이 구원의 여망이 없어진 순간에 드러난다는 겁니다.
희망이 없을 때 본질이 드러난다. 이건 좀 역설적인데요. 보통 믿음은 희망을 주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것 아닌가요? 희망이 사라진 곳에서 붙잡아야 할 믿음이란 대체 무엇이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희망은 인간적인 여망입니다. 날씨가 좋아지겠지, 우리가 어떻게든 살아남을 수 있겠지 하는 상황에 근거한 희망이죠.
아, 상황에 근거한 희망.
네, 바울의 이야기는 그 모든 인간적인 희망의 끈이 다 끊어졌을 때 비로소 인간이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오직 보이지 않는 신의 약속뿐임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바로 그 절망의 한가운데서 사람들에게 안심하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다고 외치거든요.
와.
이것은 상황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상황과 상관없는 약속에 대한 신뢰입니다. 아, 이제야 그림이 좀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야곱의 서원으로 시작된 길이 결국엔 모든 인간적인 가능성과 희망이 사라진 절망의 바다 한가운데서 오직 그 첫 약속 하나만을 붙드는 믿음으로 완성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바울의 이야기는 이 길이 우리의 믿음을 극한까지 시험하는 과정이며 역설적으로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 우리를 신에게 가장 가까이 이끌어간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모든 것이 사라진 바로 그곳이 신적인 약속이 가장 선명하게 빛나는 자리가 되는 셈이죠.
자, 그럼 오늘 나눈 이 네 가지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길이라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야곱의 서원, 예수의 희생, 에스더의 결단, 그리고 바울의 절망 속 믿음이라는 네 개의 창문으로 들여다봤습니다.
네.
이 길은 단순히 고통스러운 길이 아니라 헌신의 약속으로 시작해서 타인을 위한 희생으로 구체화되고 의지적인 결단으로 나아가며 결국 모든 것이 사라진 절망 속에서 오직 신의 약속을 신뢰함으로 완성되는 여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이 네 가지 이야기들을 관통하는 핵심적인 행동 원리를 자료의 해석에 따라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바로 내려놓음일 겁니다.
내려놓음이요?
야곱은 자기 인생의 주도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했습니다.
예수는 자신의 생명 자체를 내려놓아 사랑을 완성했죠.
그렇죠.
에스더는 안전과 지위를 내려놓고 민족을 위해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과 배에 탄 사람들은 구원에 대한 마지막 인간적인 희망마저 내려놓아야만 했습니다.
결국 무언가를 계속 비워내는 과정이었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비워진 자리를 오직 신에 대한 신뢰와 그분의 약속으로 채우는 것. 그것이 바로 자료가 말하는 십자가의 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삶의 어떤 시련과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처음의 그 헌신과 약속을 굳건히 지켜내는 것. 그것이 이 길을 걷는다는 것의 의미겠죠?
오늘 저희는 성경 속 서로 다른 시대, 다른 인물들의 이야기를 십자가의 길이라는 하나의 실로 꿰어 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들리셨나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분명 여러 장들이 있었을 겁니다. 기쁨의 순간, 성공의 기억, 때로는 실패와 절망의 시간들까지요.
네, 누구나 그렇죠.
지금까지는 서로 아무 관계없이 흩어져 있는 사건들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만약 그 경험들을 하나의 실로 연결해 본다면 거기에는 어떤 일관된 주제가 보일까요? 여러분 인생의 여러 장들이 모여서 혹시 어떤 하나의 길을 그리고 있진 않은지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돌베개 베고 잠든 외로운 광야의 밤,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 환상을 보았네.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함께하리라. 야곱은 그 약속 위에 삶을 건 서원을 심었네. 나를 평안히 돌아오게 하시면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라. 안락한 집을 떠나 험한 길을 걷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 인생을 맡기는 것, 그것이 십자가 길의 시작이라네. 나의 멍에를 내려놓고 주님의 길을 가리라. 죽음도 이기지 못할 믿음으로 걷게 하소서. 서원의 길 위에서 희생의 본을 따라 죽으면 죽으리라. 담대히 선포하며 영원한 생명 빛나는 십자가의 길을 가리라. 머리엔 가시관, 몸엔 채찍에 붉은 흔적들, 조롱과 멸시의 함성 속에도 주님은 침노하셨네. 죄 없는 생명을 우리를 위해 제물로 내어주시고 골고다 언덕 위에서 침묵으로 십자가를 지셨네. 가장 비참한 저주의 나무가 생명의 통로가 되고 주님의 피로 씻겨진 우리에게 새날이 밝았으니 그 사랑의 무게를 지고 나도 주의 뒤를 따르리라. 나의 멍에를 내려놓고 주님의 길을 가리라. 죽음도 이기지 못할 믿음으로 걷게 하소서. 서원의 길 위에서 희생의 본을 따라 죽으면 죽으리라 담대히 선포하며 영원한 생명 빛나는 십자가의 길을 가리라. 하만의 음모 아래 민족이 벼랑 끝에 섰을 때 왕궁의 안온함을 버리고 금식하며 일어선 에스더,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자신의 생명보다 사명을 귀히 여긴 그 결단이 어둠 속에 갇힌 백성에게 구원의 새벽을 가져왔네. 나의 생명을 내어놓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니 죽음을 각오한 믿음으로 거룩한 길을 걷게 하소서. 해도 별도 보이지 않는 광풍, 유라굴로의 한복판, 사방이 절망뿐이라 구원의 여망마저 끊어졌을 때 죄수의 몸 바울은 곁에 서신 주님의 음성을 들었네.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모두가 끝이라 말할 때 하나님의 시작을 선포하고 풍랑을 잠재우는 믿음으로 사람들을 안심시키니 절망의 바다를 건너는 힘은 오직 주의 약속 길 안에 야곱의 서원이 예배가 되고 예수님의 희생이 생명이 되며 에스더의 결단이 구원이 되고 바울의 확신이 승리가 되리. 오늘 내게 주어진 십자가 기쁨으로 지고 가리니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이르게 하소서. 주의 길을 가리라. 죽음도 이기지 못할 믿음으로 걷게 하소서. 서원의 길 위에서 희생의 본을 따라 죽으면 죽으리라 담대히 선포하며 영원한 생명 빛나는 십자가의 길을 가리라.